여러분 안녕하세요. 가비아가 공개 매수가 마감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오히려 주가는 위쪽으로 지켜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아, 시장 지수도 엄청 폭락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가 급등을 한 상황이죠. 자, 이게 왜 그럴까요? 왜, 그렇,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합당한 이유가 있어요. 이 이유를 알고 그리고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어, 영상의 그 끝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 수 있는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요거 꼭 매매 잘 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가비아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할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성원 계속 부탁드리고요. 음, 그리고 이제 얼라인 측, 얼라인 측이 이제 지분을 추가를 한 만큼 뭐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죠. 여하튼 지금부터 아, 변화가 있을 때 그 변화에 따른 정보와 사, 아, 그 매매 사인은 제가 계속 수시로 점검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드릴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가비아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끝까지 텔레방에 제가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바와 같이 가비아 측이 공개 매수 그 수량을 늘렸죠. 어, 늘린 거는 금감원 전자공시사항에서 여러분들이 아마 익히 보셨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사십사만 주 정도를 일단 추가했죠. 그래서 십이 점 삼이 퍼센트로 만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 지분이 기대했던 것보다는 덜한 거죠. 아, 원래 이제 백삼십오만 주가 목표인데 그 중에 사십사만 주예요. 근데 주가가 올랐다. 네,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 여러분 보십니까? 일단은요, 여러분 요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구 퍼센트대에서 십이 퍼센트대로 늘렸다. 자, 그 차이만큼은 유통 물량, 그러니까 바로 그 거래가 막 되는 거, 그것이 일반인 지분이 그 흡수가 된 것이기 때문에 요게 단기간에 물량으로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유통 물량 지분 감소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팔자가 감소를 하니까 주가가 오를 수 있죠. 네, 그런 논리로 보셔야 되고, 그죠? 첫 번째는 이제 그게 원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얼라인에서 이제 인수를 했다면, 어, 슬슬 이제 가비아 가치를 올리기 위한 수순을 밟을 가능성이 높다 이겁니다. 자, 이것이 기본적인 그 상승의 배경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십 퍼센트 이상 주주가 alignment가 됐다는 거는 일 퍼센트 이상 주주가 가지는 이런 권리는 당연히 이제 행사를 하는 거고요. 이전에도 뭐 행사했었죠. 삼 퍼센트 이상 요것도 행사할 수 있는 거고 오 퍼센트 이상 여기까지 이제 했었어요. 여기까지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십 퍼센트 이상 주주가 됐으니까 자, 요 기업 경영상에 대한 직접 제한, 경영진 변경 요구, 사업투자 건이라든가 이것도 변경을 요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산 처분 승인 요청 가능하고, 자사주 매입 결정 및 주요 정책 방향 설정 영향력 증가, 엠앤에이 시 방어권 행사, 그리고 뭐 해산 청구권도 있어요. 근데 뭐 지금 해산 청구권은 해산을 시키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니까 이건 생각할 필요가 없겠고요. 자, 이런 건들에 대한 구체적인 재료가 나올 수 있다. 이것이 주가를 들어 올린 배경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이제 보면 외인들이 다시 매수가 들어왔고, 아, 외인 기관 방향이 나쁘진 않습니다. 음, 근데요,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원하는 만큼의 지분을 추가를 못했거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뭐 이 차 공개 매수 가격을 올려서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네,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생각할 필요가 있다. 네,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죠? 그리고 지금 시장 지수 관련주들은 어렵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런 쪽에 좀 도움, 아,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그 가비아 자체의 그 가치를 어느 정도 이번에 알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이게 좀 가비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정상 가치보다 훨씬 아래쪽에서 아직도 거래가 되고 있다. 우리가 그 부분을 찾아야 되겠다 이거죠. alignment에 의해서 그것이 가능해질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우리가 기대를 또 해볼 수 있는 그런 거리, 아, 그런 가능성, 요것도 작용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은 흐름도 괜찮고요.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다른 지수 관련주에 대비해서 가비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 지수 폭락을 피해갈 수 있는 종목이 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다만 이제 변동사항은 항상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그거는 제가 계속 짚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가비아, 네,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시면 아, 제가 세세하게 정보와 사인을 드릴 거예요. 무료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십시오. 가비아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순간 정보나 사인을 놓치지 않도록 해드릴 겁니다. 문자 꼭 주셔야 할 필요성이 있어요. 아시겠죠? 구독자 무료 혜택도 드리니까 참고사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승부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자, 요것도 꼭 공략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오천에서 일조 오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일에서 삼 개월 정도, 빠르면 일 개월 바로 승부날 수 있습니다. 늦어도 삼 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삼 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일, 이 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에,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예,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에스씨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일, 이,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일, 이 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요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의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일 개월, 늦어도 삼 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아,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어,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다섯 배에서 여덟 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씨비비더블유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사백억 내지 칠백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딩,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어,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